이렇게 column 방식으로 된 차량들은 P에다 놓고 시동 끄고 브레이크 밟고 살짝 한 칸 정도만 살짝 자, 밀어보겠습니다. 밀리죠? 돌아가죠? 분명히 중립이고 오토홀드 사이드 브레이크는 풀려 있지만 밀어보면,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최근 나오는 차량들 중에서 베뉴를 제외하고는 아반떼도 상위 트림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EPB라는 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면은 이 기능도 따라와요. 오토 홀드라는 기능인데 제 채널에도 많이 언급을 했던 기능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오토 홀드 기능은 시내 주행에서 가다서다 반복하는 구간에서 정말 편한데 또 이런 단점이 있어요. 심지어 이것 때문에 요즘 같은 시즌 비 오고 눈 오고 날씨 춥고 이렇게 악천후 상황일 때 우리 궁금이 분들께서는 지상보다는 지하 주차장을 많이 선호하세요. 그런데 지하 주차장에 이제 주차칸들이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보니 이중주차를 정말 많이 하십니다. 실제로 제 고객님들께서도 겨울철에 이중주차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가니가니 씨나 이중주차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심지어 아파트 방송에서도 나와요. 이중주차 하시는 분들 사이드 브레이크 채워져 있는지 꼭 좀 확인해 보시라고, 오토 홀드가 또 채워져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라고 아파트 방송에도 나올 정도입니다. 오토 홀드 기능이 보편화되면서 이런 불편함도 생기긴 했습니다. 자, 어떤 상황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옆에 자리 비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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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 저는 오토 홀드를 실행을 해줬고요. 지금 오토 홀드 불 들어오죠? 기어를 드라이브로 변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주행을 해볼게요. 주행을 해보고, 자, 주차하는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정차했고 기어를 P에다 놔야 되겠죠. 자, 오토 홀드는 지금 잡혀 있습니다. 녹색으로 활성화되어 있고 기어를 P로 놔둬볼게요. 자, P로 변속. 자, 그 다음에 시동 꺼야 되겠죠. 기어가 P가 아닌 이상, 파킹 상태가 아닌 이상 시동이 꺼지지는 않습니다. 자, P에다 놓고 시동을 꺼볼게요. 자, 껐습니다. 자, 그리고 중립 눌러면 어떻게? 사이드 잡혀있죠, 그죠? 이미 잡혀있어요. 자, 브레이크 밟고 중립 버튼 길게 눌러볼게요. 누르면 중립으로 전환이 됐어요. 자, 그런데 사이드 브레이크 잡혀있네, 그죠? 자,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램프가 꺼지긴 했지만 나가서 한번 밀어볼게요. 분명히 중립이고 오토 홀드 사이드 브레이크는 풀려있지만 밀어보면 으아! 끔찍도 안 해요. 어휴, 오히려 트렁크가 들어가겠다. 자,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안 밀려요, 그죠? 자, 그럼 이번에는 정상적인 이중 주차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시동 켜고
P단에서 시동을 거십시오.
P로 전환했고, 자, 시동 걸었습니다. 시동을 걸 때도 P단에서 시동이 걸립니다. 자, 다시 사이드 브레이크 해지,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켜고 그냥 드라이브 넣고 가볼게요. 자, 갔습니다. 이제 이중주차를 해야 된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섰어요. 주차 다 하고 이중주차 한 다음에 섰어요. 기어를 P에다 두고요. 시동 끄지 말고, 자, 이 상태에서 꼭 오토 홀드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서 해지해 주셔야 돼요. 오토 홀드 버튼이 지금 들어왔지만 눌러서 꺼주셔야 됩니다. 중요해요. 오토 홀드 꼭 끄기. 자, P에다 놓고 오토 홀드 껐어요. 그리고 시동 끄고 브레이크를 밟고 중립으로 길게 눌러볼게요.
자, 중립 해지됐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채워지진 않았습니다. 이제 한번 밀어볼게요. 자, 밀어보겠습니다. 밀리죠? 돌아가죠? 이렇게 해야 정상적인 이중주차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끝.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토홀드 기능이 굉장히 편한 건 사실이지만 이중주차할 때는 오토홀드 때문에 브레이크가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중주차하기 전에 꼭 오토홀드 기능을 오프시키고 끄신 다음에 시동 끄시고 중립으로 기어를 변속하시면 됩니다. 물론 차종마다 변속하는 방법은 약간 다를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토홀드 기능이 들어간 차량의 이중주차하기에 대해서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투싼이나 그랜저, 코나라든가 이렇게 column 방식으로 된 차량들은 P에다 놓고 시동 끄고 브레이크 밟고 살짝 한 칸 정도만 살짝 뒤틀면 돼요. 살짝만 뒤틀면 자, 중립으로 주차가 됩니다. 얘네들은 친절하게 오토홀드 해제하라고 다 나오네요. 이렇게 해줘야지.